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EBS 리딩파워 주제별 독해 완성 4강의 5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문장, 호월드 진이라는 사람은 note했다. Note는 이제 주목했다 이거죠. That 이하를요. 역사가들은 are far from, far from은 뭐뭐부터 거리가 멀다. 그러니까 far from은 그냥 not이라고 생각하라고 했죠. Not objective하다. Objective가 객관적인 거죠. 그러니까 객관적이지가 않다. 언제요? When they write about historical event요. Historical event, 역사적인 사건이죠. 역사적 사건을 기록할 때 전혀 객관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주목했다. 자, 어쨌든 첫 문장부터 단어를 좀 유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아요. Far from objective니까는 객관적이지 않다는 것은 주관적이다는 얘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걸 다 합쳐서 subjective 이 단어로 바꿔 쓸 수가 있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historical은 역사적인 이란 뜻인데 이 historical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에 있었던, 지금까지 우리 역사에 있었던 이런 뜻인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historic이란 단어예요. 예, 요거는 역대급의 이런 뜻이죠. 역대급의. 그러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것 중에 엄청 뛰어난 최고의 뭐 이런 뜻이고 이건 그냥 역사에 있었던 이런 얘기예요. 예, 단어 요걸로 쓸 수가 없는 거죠. 예, 요거랑 요거랑 주의하시고 presented with 여기가 좀 중요해요. An infinity amount of information. 여기 이제 분사 구문이에요. 일단은 앞에다가 being을 써놓으세요. Being이 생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원래 문장은 뭐였냐면 as they are presented이에요. 이겁니다. 예, 원래 문장은 이거예요. 그들이 그러니까 present는 제공하다 정도, provide 정도로 여기서 쓰였고요. 근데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역사가들이에요. 역사가들이 infinite, 무한한 양의 정보를 제공받기 때문에 그래서 수동태 they are presented. 오케이? 자, 얘를 분사구문으로 바꾸면 as 지우죠. They랑 they랑 같으니까 지웠죠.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됐다? Being이 된 거죠. Are이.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오케이? 여기서 being까지, 잠시만요. 여기서 being까지 이제 생략을 하면 네, 그러면 이제 요게 완성이 되는 거죠. 오케이? 네, 여기까지 이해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infinite 중요하고요. 무한한이란 뜻이죠. 이거의 반대말은 finite예요. 그냥 finite, infinite 아니고 요건 유한한 거죠. 요거는 이제 무한한 거니까 unlimited 뭐 이런 단어들로 바꿔 쓸 수도 있겠죠. 그죠? 제한이 없는 unlimited. 오케이. 그래서 무한한 양의 정보를 제공받기 때문에 역사가들은 선택한다. What to report, what to emphasize, and what to interpret about the past요. 그러니까 이게 그 일련의 사건들 중에서 어떤 것을 보고할지, 어떤 것을 강조할지, 그리고 어떤 것을 해석할지에 대해서 고르는 거죠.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있는 거를 역사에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습니까? 그걸 다 기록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받았던 정보들 중에서 뭘 할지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해요. 이 선택한다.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객관적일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 이 정보, 아, 여기 that 생략돼 있어요. 중요합니다. 주어는 information, 동사는 may be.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꾸며주죠. 그러면 역사가들이 이 책에서 빼낸 것들, 빼내는 거죠. 그러니까 배제시킨 거죠. leave out은 exclude. 아, 여기 단어 변형 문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사가들이 제외시키는 이러한 정보는 may be just as important as what they include. 자, 여기가 또 엄청 중요한 문장이네요. 일단 as, as 구문이고요. important 형용사가 나온 거는 비동사 때문에. 그 다음에 what절이죠. 그들이 포함하는 것. 그들이 포함하는 것만큼이나 똑같이 중요할 수도 있다. 그들이 빼낸 정보는. 여기 exclude, 여기 include. 오케이? 그래서 what they include는 what절로 이렇게 묶어서 알아두시고 얘는 사실은 as important as the information that they include 이거예요. 여기랑 형태가 똑같죠? 이 부분과 이 부분 형태가 똑같은 거죠. 예, 근데 여기서 information을 썼으니까 굳이 선행사를 써주지 않기 위해서 그냥 what으로 바꾼 거죠. The information과 that을 합쳐서 what으로 바꾼 거죠. 그러니까 항상 선행사 플러스 that은 what이 된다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내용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 상당히 많은 정보들을 뺄 텐데 그 뺀 정보들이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다. 그냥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의 기준인 거죠. 그죠? 사실상 the choice to exclude information, 어떤 정보를 배제시키고자 하는 그런 선택은 create stereotype, 뭐죠? 고정관념, 잘못된 생각, 문화적 편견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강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may create, strengthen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되겠죠. Stereotype that are already common. 이미 흔한 고정관념들을 더 강화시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정보는 넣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독립운동가들에 대해서 배우는데 엄청 많잖아요. 예, 독립운동 하신 분들이. 그 중에서 뭐 10분이 예를 들어 100분이 계시면 그 중에 교과서에는 10분만 실린다. 그렇다고 나머지 90명의 그 독립운동가들이 잘못된 사람들은 아닌 거잖아요. 똑같이 훌륭한 사람들인 거잖아요. 근데 10명이 실린 사람들만 중요하고 나머지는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고정관념이나 잘못된 생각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그죠? 역사가들은 종종 강조한다. 역사적 정보를. 자, 어떤 역사적 정보냐 하면 that supports their own beliefs and beliefs. 그죠? 그러니까 그들이 갖고 있는 가치나 그 역사가들이 그 다음에 아니면 믿음들을 지탱해주는 지원하는 정보를 강조한다. 그쵸? 어떤 역사적 정치적인 그 사람의 사상이나 이런 것들, 그죠? 아니면 that support a belief that are 여기 잠깐만요. 여기 좀 어렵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병렬 이렇게 꾸며주고요. 여기도 information을 꾸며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 that은 요렇게 묶여서 belief를 꾸며줘요. 그죠? So that are dominant in their society. 그들의 사회에서 지배적인 그런 믿음을 지지하는 그러한 정보를 강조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자신이 갖고 있는 가치나 자신이 갖고 있는 믿음을 지원하는 그런 정보를 강조하기도 하고 아니면 사회에서 되게 지배적인 그런 정보를 그런 믿음을 지지하는 그런 어떤 정보를 강조하기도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편향될 수밖에 없고 주관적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얘기죠. 오케이. 자, 여기 세 개의 that은요 다 관계 대명사예요. 그래서 모조리 다 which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그거 알아두시고 여기는 딱 봐도 어휘 문제 나올 가능성 상당히 큽니다. 어휘. 예, 어휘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만약에 낸다고 한다면 강화시킨다 이런 거 이걸 뭐 약화시킨다 이렇게 바꿔서 내거나 안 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support, support 대신에 advocate. 이건 동의어입니다. 지지하다랍니다. 지지하다. 네. 반대말이 object to oppose, 반대하다. 오케이. 자, 이런 걸로 이제 바꿔서 나올 수 있다는 거. 예, 그렇게 어휘가 좀 중요해 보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주제는 뭐겠습니까? 역사적 사건의 기록은 객관적이지 않을 수밖에 없다. 객관적이지 않다. 주관적일 수밖에 없다. 이거. 예, 요게 주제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됐죠? 네, 여기까지 4강의 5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